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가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오늘날 이스라엘 중에 어찌하여 한 지파가 이르러졌나이까 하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가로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뇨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음이라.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르앗 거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음이라. 너희의 행할 일은 모든 남자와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할 것이니라 하였더니, <clears throat> 그들이 실로 진으로 끌어오니라. 이는 가나안 땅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오늘 본당도 1시간 전부터 이렇게 에어컨을 틀었는데 여전히 이 공간이 좀 유리가 많아서 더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 조금 더 일찍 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오후 시간 또 이 귀한 저녁 시간에 우리가 함께 말씀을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만나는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는 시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 몇 주 동안 사사기 19장과 20장을 통하여서 한 레위인 첩에게 일어난 그 사건과 그로 인하여서 온 이스라엘이 분노했고 그와 더불어서 베냐민 지파와 전쟁을 하였으며 이 전쟁으로 인하여 결국 동족 상잔의 비극이 일어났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 연합군은 정의를 세우기 위하여서 그들은 결집합니다. 하지만 이 베냐민 지파들은 기브아 사람들, 곧 자기 지파에 있는 사람들의 죄악을 감싸주기 급급합니다. 그들을 내어주지 않지요. 그래서 베냐민 지파와 이스라엘 11지파, 이 연합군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수적으로는 이스라엘 연합군이 훨씬 많았습니다. 하지만 두 번의 전쟁 가운데 연합군이 크게 참패하게 되지요. 그들은 두 번의 큰 패배 이후에 진정한 회개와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세 번째 전쟁 가운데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손에 붙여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베냐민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되지요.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수행하지 못합니다. 자신들이 마음이 앞서서 베냐민 지파를 거의 진멸하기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말 그대로 전쟁을 하여서 승리를 거두게 되지만 그 승리는 상처뿐인 그런 승리에 불과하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본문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 가운데서 우리는 이제 맹세의 덫에 걸려있는 이스라엘 후회와 그리고 그들의 고민이 무엇인지, 또한 이들이 이제 베냐민 지파를 보존하기 위한 그 문제 해결한 방법은 무엇인지, 더 나아가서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영적 교훈은 무엇인지 말씀을 살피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맹세의 덫에 걸린 이스라엘은 후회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아멘. 이 맹세는 어떤 맹세냐 하면 레위인의 첩 사건, 이 사건을 들었던 이스라엘 11개 지파가 미스바에 모여서 맹세한 맹세입니다. 그들은 지금 어떤 정황이냐면 레위인의 첩이 끔찍한 죽음을 당한 것입니다. 도무지 일어날 수 없을, 이방인 중에도 없을 그런 이 끔찍한 일을 당한 것을 보고 듣고는 어떻습니까? 도무지 이들을 가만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여 모여진 곳이 미스바이고, 그 미스바에서 한 맹세가 바로 이 맹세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이제 이들과는 이제 결혼하지 않겠다.
마치 이방인처럼 취급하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들은 서로 통혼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방 민족들과는 통혼하지 않았습니다. 결혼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내로 주지 않겠다는 말은 결국 그들 가운데 있는 그 여성들도 우리의 며느리를 받지 않겠다는 뜻이고, 결국은 통혼하지 않겠다는 것이니까 베냐민 지파를 이방인처럼 대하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 맹세는 지금 이스라엘 11지파가 베냐민 지파와 전쟁을 하고 나서 다 이긴 이후에 한 맹세가 아니란 겁니다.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미스바 총회에서 결의한 것인데, 이때 그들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감정적으로 많이 흥분한 상태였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그들은 바른 판단을 내릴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감정이 올라가면 사실 웬만한 사람들은 제대로 된 판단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다툼이 일어날 때 어떻습니까? 잠시 잠깐 좀 우리 브레이크하자 이렇게 하고 감정을, 마음을 좀 식히죠. 그리고 다시 의논을 합니다. 안 그러면 감정 싸움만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 11개 지파는 미스바에 모여서 지금 전쟁도 하기 전에 이 도무지, 우리 식으로 말합니다, 상종도 못할 놈, 도대체 이방인들도 행하지 않는 이런 끔찍한 범죄, 입에 담을 수 없는 범죄를 한 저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는 기브아 사람들, 저놈들 우리가 다 법대로 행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을 감싸고 있는 이 베냐민 지파, 이들하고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런데 그 정도가 아닌 거죠. 이제 이방인처럼 취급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맹세가요, 지금 이제 전쟁을 끝나고 난 이후에는 아주 크게 후회하는 맹세가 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맹세, 또 다르게 말하면 어떤 약속을 할 때는요, 감정을 잘 추스리고 이성적으로 안정이 된 상태에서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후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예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런 말씀하십니까? 맹세는 반드시 지켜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맹세를 한 것을 지키지 않으면 그 맹세한 것에 따른 불이익을 내가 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달리 말씀드리면 이 맹세한 것을 번복하게 되면 내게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고 내가 손해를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요, 좀 내가 좀 한번 얼굴에 좀 부끄러움 당하고 또 내 물질이나 다른 것에 손해를 보고 번복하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맹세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맹세한 것, 하나님과 약속한 것은 어떻습니까? 해로울지라도 지켜야 하는 것이죠. 반드시 행해야 합니다. 당시 맹세는 매우 신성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 맹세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11개 지파가 미스바에서 모여서 맹세한 것은요, 자기들끼리 약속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한 맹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지켜야 하는 맹세인 것이죠. 그것을 기억하면서 지금 이들이 이 말을 21장 1절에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백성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2절에 보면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대성 통곡하여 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울고 있습니다. 이 우는 모습은요, 사사기 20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베냐민과의 전쟁 중에 두 번의 패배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우는 모습과 매우 흡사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여기에는요, 이런 결과를 맞이한 것에 대한 그런 울음이, 그런 탄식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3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3절 시작. 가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오늘날 이스라엘 중에 어찌하여 한 지파가 이스러졌나이까 하더니. 예, 여러분 이 말씀 뉘앙스를 잘 한번 보십시오. 말씀을 잠시 띄워주십시오. 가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오늘날 이스라엘 중에 어찌하여 한 지파가 이렇게 무너졌습니까? 누가 누구에게 하는 말입니까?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말합니다. 그런데 그 뉘앙스는요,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한 지파가 지금 쫄딱 망하게 생겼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 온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이르게 한 그 원인, 자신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고 그렇게 그들은 원망하며 목소리를 높이면서 울고 있는 것이죠. 마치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꾼 10명의 소식을 듣고 나서 밤새도록 하나님을 향하여서 통곡했던 것, 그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베냐민 지파의 죄를 징계하기 위하여서, 그 잘못을 하나님께서 고치기 위해서 전쟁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들을 진멸하기 위해서 아닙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세 번째 전투 가운데 그들을 너희 손에 붙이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거기까지 말씀하셨지, 너희들 가서 베냐민 지파를 진멸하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연합군들이 하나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자기들의 마음이 올라서 베냐민 지파 사람들을 가나안 사람처럼 대하면서 진멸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도망치고 있는 사람들을 이삭 줍듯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을 그렇게 쉽게 죽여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 26,000명이나 되던 이 장정만 26,000명이 되던 이 베냐민 지파가 이제 남자가 600명만 남게 된 것입니다. 정말 한 지파가 소멸될 위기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타난 결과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기를, 하나님, 지금 이 한 지파가 지금 거의 망하게 생겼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지파가 이렇게 없어지게 왜 만들었습니까? 라고 하나님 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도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지 않았는데 자기 마음대로 다 결정해 놓고, 그래서 다 해놓고 결과가 안 좋으니까 뭐예요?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러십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바른 신앙의 태도가 아닙니다. 자기가 결정했습니다. 자기가 결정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앙의 자유를 주셨어요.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이성 판단할수록 지혜를 주셨어요. 지식을 주셨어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제까지 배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들었던 말씀 떠올리고, 더 모를 때는 신앙의 선배들에게, 좋은 신앙의 모델이 되는 그런 분들에게, 집사님께 권사님